내가 겪은 에너지에 대한 모든 썰.
터놓고 이야기해보는
세대별 공감 토크쇼
난
난 알아요.
알아요.
안녕하세요. 19살 고등학생 황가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직장인이자 주부인 워킹맘 주소영입니다.
안녕하세요. 86세대 이 시대의 평범한 아버지 오현석입니다.
네, 여러분들 이번 겨울 너무 추운데 다들 감기 안 걸리고 잘 지내셨나요?
네.
아, 맞아요. 이번 달에 영하 18도까지 내려가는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저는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은 아닌데 이번 겨울은 너무 춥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저도 이번 겨울엔 아무 데도 안 가고 집에서 귤이나 까먹고 있어요. <laughs>
올겨울 유난히 추웠던 만큼 난방비 절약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웠잖아요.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올겨울 에너지 절약 어디까지 해봤니입니다. 먼저 다들 개별적으로 보온용품 사용하시는 거 있으세요?
아, 저는 옷을 껴입으면 되니까 몸 추운 거는 참을 만한데요. 손발 시린 건 어떻게 못 해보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충전식 휴대용 손난로 구입했습니다. <laughs>
아, 역시 MZ세대는 MZ세대네요. 저희 때는 이렇게 액체식으로 돼서 이렇게 똑딱이 딱 누르면 이렇게 굳어지는 그런 액체식 손난로가 국룰이었거든요. <laughs>
요즘도 그거 팔긴 하나요?
잘 팔리고 있습니다.
핫팩은 그 막 흔들어서 사용하는 일회용 핫팩, 그게 국룰 아닌가요?
근데 일회용 핫팩은 좀 쓰레기가 많이 나와서 환경에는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환경을 위해서라면 충전하는 전기식 손난로나 제가 많이 쓰는 이렇게 똑딱이형 액체 손난로를 쓰면 좀 환경에 좋을 것 같아요.
부지런하시네. 나는 장갑만 끼고 살았는데. <laughs> 털모자 쓰고 목도리하고 귀도리까지 하면 뭐 그냥 그럭저럭 지낼만 하더라고요.
요즘에는 예쁜 모양 많이 나와가지고 패션 아이템으로들 많이 사용하더라고요.
제 친구들도 엄청 많이 써요. 아, 그리고 손난로는 아닌데 요즘에는 그 보온 물주머니?
네, 보온주머니.
이렇게 따뜻하게 해서 나오더라고요.
<laughs>
엄마 사드렸는데 맨날 애착 인형처럼 안고 계세요. <laughs>
아이고, 우리 애들은 사주지도 않던데. <laughs>
아, 맞다. 내복. 예전에는 내복이 두꺼웠잖아요. 근데 요즘 내복은 더 얇고 더 따뜻해진 것 같아요. 히트텍 같은 거.
86세대 하면 빨간 내복 세대 아닌가요?
아이, 우리가 그 정도는 아니지.
아, 근데 10대들도 내복 입어요?
저는 안 입고 추위 많이 타는 제 친구들은 가끔 입는 것 같아요.
저희 30대도 내복을 이제 많이 입진 않거든요. 왜냐하면 요즘에는 옷이 너무 다양해가지고 안에 내복을 입을 수 없는 옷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우리는 거의 내복 입어요. 그게 난방비 절감 효과도 있고 좋더라고요.
저는 내복은 안 입는데 수면 양말이나 이런 건 꼭 챙겨 신어요. 잘 때 신으면 발이 따뜻해가지고 되게 좋거든요.
저는 수면 바지도 입어요. 이제 수면 바지는 극세사 재질이어가지고 되게 부드럽고 따뜻하거든요.
맞아요.
아, 수면 바지라는 것도 있어요?
네.
네. <laughs> 오늘 많이 추천해드릴게요.
아니, 그 수면 양말이 그렇게 좋으면 일상생활에도 신으면 되겠네요. 출근할 때라든지 뭐 외출할 때.
수면 양말 좀 두꺼워서 신발 안에 신기에는 좀 부담스러워.
아, 두껍구나 그게.
네.
당장 하나 사서 신어봐야 되겠다. <laughs> 저는 그 와이프가 시켜가지고 그 집 창문마다 뽁뽁이를 다 붙여놨는데 그 실내 체감 온도가 확 다르더라고요.
아,
집에 뭐 뽁뽁이 안 붙이시나요?
저도 집에 이제 창문마다 뽁뽁이 다 붙였는데 확실히 냉기가 조금 덜 들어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뽁뽁이는 겨울에만 붙이지 않고 저는 그냥 1년 내내 떼지 않고 있습니다. <laughs>
저도 그래요. 그거 저도 일부러 그냥 막 뛰진 않고 그냥 있어요. 귀찮아서.
저희 집은 뽁뽁이는 안 붙여놨는데 그 난방 텐트 같은 거 있거든요. 거기서 자면 감성도 있고 사진도 가끔 찍고. <laughs>
난방 텐트도 뭐 1년 내내 쳐놨나요?
아니요. 저도 그러고 싶은데 엄마가
야, 그 난방 텐트라는 것도 있구나. 그거 좋은 거 하나 추천해 주세요. 난방 텐트도 하나 사보게.
저 알아요.
네.
요즘에 가끔 라디오에 나오거든요. 소미 소미 따 소미 난방 텐트. <laughs>
따소미는 지역 난방공사 캐릭터 이름 아닌가요?
아, 제가 살짝 비켜간 겁니다.
아.
<laughs> 저는 추위를 뭐 많이 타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보통 실내 적정 온도가 18도에서 20도라고 하는데 저는 18도면 조금 춥고 20도 뭐 21도 항상 그 정도 맞춰두고 있어요.
맞아요.
수면 양말이랑 수면 바지 이런 거 챙겨 입고 자면 이번 겨울은 문제 없었어요.
우리 세대는 좀 절약 정신이 몸에 배어 있거든요. 그래서 집에 보면은 그 저기 싱크대 밑에 보면 밸브가 여러 개 있거든요. 각 방으로 가는 밸브 위에 메인 밸브가 있거든요. 그걸 살짝 잠가 놓으면 약간 그 에너지 절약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저는 난방을 이제 많이 하니까 제가 이거저거 검색을 이제 많이 해봤거든요. 근데 이제 한난 유튜브에서 이제 계량기를 사용해서 자기가 매일 사용하는 난방량을 체크해가지고 뭐 밸브 조절이라던가 온도 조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절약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이거저거 많이 시도해보고 있습니다.
와, 오늘 선배님들 덕분에 좋은 꿀팁들 많이 알아가네요. <laughs>
저는 집에 그 보일러 설비가 없는 게 참 좋더라고요. 전에 집에 그 베란다에 그 보일러가 있었는데 그 공간 활용도 되게 안 좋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 집에는 보일러가 없으니까 공간 활용도 좋고, 특히 1월 달에 막 영하 18도까지 내려갔잖아요. 동파 뭐 그런 걱정도 없고 좋더라고요.
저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따뜻한 물을 틀면 바로 온수가 나오니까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전에는 이제 물이 데워질 때까지 물을 좀 계속 틀어놨거든요. 물도 너무 아깝고 그 데워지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. 그래서 요즘에는 뜨거운 물이 바로 나오니까 이제 아이가 조금 응아를 했을 때 <laughs> 바로 따뜻하게 식힐 수 있어서 그게 가장 좋은 점입니다.
저는 친구들이랑 놀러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다가 지역난방공사 그 건물들 많이 봤거든요. 거기서 하얀 연기 막 모락모락 나는 거를 많이 봤는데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수증기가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목욕탕 같죠? 맞아요.
지역난방공사는 그 대규모 에너지 생산 설비로 열을 생산하기 때문에 에너지 이용 효율이 굉장히 높고 대기오염 물질 배출도 아주 적다고 들었어요.
저는 지역 난방을 쓰면서 환경을 지킨다 이런 자부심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럼요.
맞아요. 환경 중요하죠.
그러면 오늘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셨는데 소감 한마디씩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난방이랑 보일러 이런 건 생각 안 하고 살았었는데 이렇게 얘기해보니까 좀 절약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꿀팁도 많이 얻어갑니다. <laughs> 너무 재밌었어요.
저도 덕분에 꿀팁 많이 얻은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USB 이런 이제 손난로도 좀 이용해보고 이렇게 내복이랑 귀도리를 꼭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배운 거 아마 제가 제일 많이 배운 것 같아요.
<laughs>
나는 뭐 수면 양말, 수면 바지 그런 게 있었는 것조차도 몰랐거든요. 그리고 그 뭐 액체형 손난로 이런 거 잘
네.
네.
모르겠더라고.
난방 텐트도.
하여튼 난방 텐트도 <laughs> 하여튼 오늘 많이 배우고 또 에너지 절약에 대해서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<laughs> 네네. 내가 겪은 에너지에 대한 모든 썰.
터놓고 이야기해보는
세대별 공감 토크쇼
난
난 알아요.
알아요.